여기 상가방 있어, 예.
아이템 위치 확인.
<laughs> 새코마. 그러면 안 돼.
새코마?
아, 잠깐만, 조선아.
아이템 위치 확인.
FOS, 예.
저 양반 머리 많이 아팠네.
아, 머리 아프다, 이제. 네.
<laughs> 유령님 머리 많이 아파, 얘.
코리아들.
지금,
치킨을 너무 많이 먹고 하는 거 아이가?
아니, 새콤님, 지금 유령님 손 많이 가, 얘.
예. 아, 오늘 좀,
집중을 못하고 있다. 머리 아파서.
응, 손 많이 가, 얘.
아, 조선님 또 때리기 시작했다. 큰일 났다. 무서워, 얘.
맞아, 얘.
음. 조선님 뭔가, 조선님 뭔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을 때, 적하는 거 알죠?
많이 마음에 안 들어요.
조선님, 아니, 조선님 오늘 낮에 저하고 하면서 그 얘기 했었잖아요. 아닙니까?
잘해라, 그러니까 마음에 들게.
그 얘기 안 했어요? 아니, 안타님하고, 아마 안타님하고 게임 못할 것 같아요. 이랬을 건데.
그거는 옛날부터 계속고, 그거는. 예.
응, 난, 그건 알고 있었어.
뭘 게임 못하겠어.
그, 조선이가 그, 무감도하고는 같이 뭐 하겠대.
감도 좀 맞추고 오라고 했었어요. 조소님이. 안 그러면 안 놀아준다고.
누구한테? 누구한테?
형님, 근데 형님, 풀자이로는 무슨 말인지 알겠는데, 무감도는 뭘 보고 무감도로 하는 거죠?
나한테.
<laughs> 근데,
그냥 기본 감도.
아, 기본 감도 세팅돼 있는 거. 그게,
배그 깔면 나오는 감도.
아, 그거는 무감도는, 뭐, 엄밀히 따지면 무감도는 아니나요?
기본 감도죠, 기본 감도.
기본에 충실하지 않구나.
어?
기본에 충실하지 않구나, 기본에.
아, 그 말이 그래, 틀린 말은 아닌데.
조선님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뭐 필요해요?
조선님 저거 필요하대요, 형님. 조선님 저거 필요하답니다, 형님. 쿨러 필요하대요, 쿨러.
쿨러?
예, 쿨러 한 개 보내줘요, 조선님한테.
너 안
그 선풍기 틀고 하면 되지, 그 뭔
예?
새콤이나 안 쓴 거 있잖아. 무겁다고 안 쓰는 거.
응? 아, 이거, 아, 그래, 사주면, 야, 사주면 새거 사주지.
그러니까. 그거,
예, 쓰던 거 사주노. 쓰던 걸 의주노. 주소님, 이거,
세는 것도
아니에요.
조선님,
감지덕지지.
뭐고, 주소 한번 찍어봐요. 내가 하나, 콜 하나 보내줄게.
아니, 아니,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보내. 뭘 그걸, 우리가 증인이니까 안 보내면, 아니, 주소를 보내라니까?
아니, 주소를 모르잖아요. 그 주소를 모르잖아요. 그래, 내가 지금 뭐, 아이템 이런데 현질 안 해도 그런 건 하나 사줄 수 있다. 씨.
빨리 저기 조선님 여기에 빨리 저기 주소를 딱 찍어놔.
응.
꼴찌, 저 첫 번째, 내 집.
이거 사람이고 보시고.
그거 보시라 얘.
아, 이거, 내가 지금, 형님 지금 가고 있는데, 형님, 유령이,
저 아니라 얘.
유령이었네. 이거 감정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
왜? 왜? 새콤이 이거라고 얘기 했나?
어,
세컨 보시라고 했는데.
내 위치가 지금 유령 어딘지 한번 봐도.
저거, 아, 내 저서 뛰노던데?
아니다. 유령에 의해서 내가 그 정도 양보할 수 있다.
아, 양반 양보하면 아, 조선아, 그거 닫지 마.
아, 야, 에, 아니다. 에이, 뭐, 이걸로 했는가,
새콤 줘야 돼. <laughs> 새콤 줘야 돼. 안 돼.
이걸로, 내, 야,
와, 나이스. 이 사람들 진짜.
야, 유령아, 도움, 됐다. 유령아, 도움 하나 못 괜찮다. 됐다. 뭐, 사람을 가라.
사람이다.
사람이 사람.
Help!
어!
Awesome.
팀장씨, 팀장씨, 팀장씨. 와, 씨.
나이스, 나이스. 야, 그 사람인데, 사람이 계속 뭔가 찝찝하더라, 그래, 그거.
와.
표시된 고추모.
아니, 나 거기 봤거든. 아니야, 그 봤거든. 그러니까 이제 봤거든. 조선님을 봤단 말이야. 그래, 조선님 보시랑 싸우는가? 이 생각해가지고 6배 땡겨서 보고 있었거든. <laughs> 근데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오더라.
아, 형님, 조선님이,
야, 보시라, 실화에 싸우네.
예, 보조, 형님, 보조를 좀, 그, 형님 좀 제대로 해줘야 되지, 그 형님.
아, 저 했는데 왜요? 야, 이거 내가 이거 저기서 저 6배 쏴가지고 너무하는 거 아니라 얘?
Awesome.
형님, 이때 기절했다는 것 자체가 작전 실패입니다, 형님.
이마 저 백두산 내려왔나?
왜, 안 돼, 형님. 아, 일로도 갈 수 있나?
하이!
오. 야, 일로 차 갈 수 있구나. 오, 또, 또, 또.
소지 있다, 소지 있다, 소지 있다, 소지 있다, 소지 있다. 조선아, 이거 올리라, 영상.
아니, 지금 재미를,
밑에 배 타고 가자, 배 타고.
어, 아,
가지고
조선아, 그거 없나?
진짜?
필템 없어, 조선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럼 얘기를 해야지. 네, 네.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일로 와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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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아, 내 진짜 구상 줘?
어, 자, 진통제 자.
음료수, 자, 음료수.
이 음소,
아, 나도 붕대는 없어.
그 음료수, 그러면 음료수 그 세 개 중에 한 개만 다시 되돌려주면 안 되겠어요?
군대 자, 6개 가져가. 6개. <laughs> 진짜, 씨발. 진짜, 새콤아, 좀.
아, 다, 아니, 모르고 다 줬붙다.
와,
아,
<laughs> 나 진짜 새콤님.
아, 친구야.
응.
와, 새콤님 사람 구리 안 봤는데.
아니, 내가 음료수가 세 개 있었는데 다 줬붙다. 뭐.
여기 6배, 8배 진통제. 얘 다 가져가요 이거.
어, 쏜다.
아니 새콤님 나 처음 봤을 때 봤잖아요.
예.
나 두 스쿼드 잡는 거 벽치기로
벽치기로는 많이 했지.
꼬롬샷, 꼬롬샷.
응. 아, 이거 뭐고?
올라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서 두 스쿼드 그냥.
어, 지금 안 보여줘, 왜?
아, 지금은 힘들어.
아, 잠깐만.
보시다.
이 사람들이 지금 뭔 소리라는 거야.
<laughs>
갱년기 가면 조선님 이해 못한다.
알다, 걔 전혀 안다.
아, 조선님 실망인데.
조선님 아니 30대도 안 되는데 그래. 갱년기가 어떻게 알겠어요?
조선님 우리 큰애랑 동갑이라니까.
그럼 30대 안 됐, 30, 아니, 30살, 30살 안 됐잖아요.
우리 큰애랑 동갑이야.
어, 그래요?
성인 2년 차.
어? 성인 2년차, 22이에요. 22이라고, 조선님?
어. 아니, 22은 성인 3인 차지.
21살이에요. 조선이 21살이에요? 어, 그때, 27이라 않겠어요? 난 내가 잘못 들었나? 내가 잘못 알고 있었나?
어? 그건 태민이.
아, 그 태민님이가. 아, 조선님 21살이에요.
아유, 우리 큰애랑 동갑이라니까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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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럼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아니, 얼라네.
미안, I'm sorry.
아, 나는 가면 27인 줄 알았.
여자라니.
나 계속 27으로 생각하고 있었다. 아,
태미하고.
그렇구나.
아니, 그 조선님이 나이에 비해 가지고 되게 되게 점잖해. 점잖고,
그렇네요. 오.
응, 아니 진짜로.
그래. 아니, 지금, 아니, 근데 태민, 조선님, 그니까, 이거 오해하지 말고, 요즘에 21살 해도 진짜 아가 드나 많거든요.
아 진짜 많아. 아 진짜 많아.
네.
근데 조선님 같은 경우는 뭐 이거 조선님 있어서 뭐 입에 바른 소리가 아니고 진짜로 내가 느낀 것 그대로.
아, 나 그래가
내가 안 그랬으면 조선님하고 게임도 안 했어요.
나 그래가지고 27인 줄 알았지. 형님, 공짜 치킨 먹으려고 지금 같이 하는 거 아니고?
아니요. 지금 나랑 하려는 사람 얼마나 줄 섰는데. 일단 여기 M4.
I got supplies.